안녕하세요. 네, 원래도 드디어 이제 송이버섯이 나왔다고 해서 한번 찾아왔습니다. 예, 여기 뭐 위치가 어디냐고 가끔 물으시는데, 이 위치가 배점이란데요. 배점이란 데서 배점 일 위 송이 직판장인데, 여기 올라오시다 보면 어, 하평리라는 곳에서도 직판하고, 여기는 마을 단위로 이렇게 팔아요. 마을 단위로 산에 올라가서 나와서 파는데, 들어오시죠. 버스 종점이거든요. 여기가 부석 분소 이렇게 찾아서 오시면 될 것 같네요. 예, 여기 오시면 저기서 이제 저 위에서 이제 한 세 시부터 어, 이제 송이 따온 것을 이제 경매나 이렇게 해서 팔 것인데요. 지금 제가 온 시간이 지금 두 시가 조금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있다가 이제 송이 버섯 따오는 거 보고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래도 이하동천 들꽃마을. 자, 송이버섯 시세 보러 왔어요. 자, 이제 첫 도착하셨네, 송이버섯.
나는 나는 또 얘기 말해
어휴,
봉지수 한 소리 미안해가지고 봉지수.
어휴,
아, 나는 나름대로.
조금 밑에서
예.
이거 얼마 돼요?
사십오만 원, 오십만 원.
이거 사십오만 원 사실 분 빨리 얘기를 하시고.
사십오예요.
안 내리지 뭐 지금.
자, 한 분 올라가서 사오신 거 사십오짜리고요.
뭐 사람은 데쳐가지고 얹어가지고 가지고 아침씩 그냥 놓았다가 그죠?
요거 최상급. 그리고 요거 삼십오, 삼십오만짜리, 사십오짜리랑 또 이게 좀 다른 것 같아. 이십오, 또 이십, 약간 작죠? 어. 이십만 원.
이게 지금 최하가 이십오만 원에 출발이야. 지금 이게 한 길이
이거 피자 나오는
A가 사십구만 구천이죠. B가 일 인품이 사십만 원이지, 그죠? 사십, 어, 사십만 구천 원이지, 그죠? 최하가 이십오만 팔천이백 원이야. 송해 생겨. 이거 다 아룻기로 다 넘어가요. 근데 송해가 내가 이거 만지고는 이게 처음이야.
음,
이리 안 내려가, 우리는.
왜 이렇게 비싸졌대요?
원래는 안 내려가요.
그러니까 양이 안 나온다.
양이 안 양이 안 나는데.
이거 내가 어째도 장사권 주, 장사권 주면서.
아, 원래는 재작년만 해도 뭐 이게 한 이십, 이십,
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양만 있으면 지금 예를
그거는 얘기를 그만하.
많이
들어
한 반 정도,
내려가지.
양만 있으면 이끼, 아, 이끼 값이 안 가요.
한
누가 이게 오십만 원 뭐 주고 사 먹나요? 그러니까 우리는 오십만 원 지금 나왔어도 사십오만 원 판 이유가 그 단가를 맨 가져가면 우리는 뭐 하니까.
모르네 아직. 그러면은 뭐 일주일 뒤에 더 나올지 뭐 적게 나올지 모르네.
근데 이제 예를 들어 원래 그러니까 송해 양이 팍팍 불어주는데 지금 앉아 그 어디 뭉, 오늘 문경도 물어보고 안동도 물어보니까 이제 안동도 안 나온다 하더라.
원래 아무것도 원래 그거는.
학가서 쪽에 한두 개씩 나온다.
아, 아직 안 나와요. 아.
어찌 때는 그렇지 뭐 이거 송이 우리나라에 몇 프로를 차지하는
아, 원래도 어김없이 송이라면.
이거 이거 뭐 기다려야 돼요. 이거는 안 그래도 내가 이거 많이 몰랐어. 어? 아유, 공이 쏠쏠하네.
아이고.
그래. 어, 저, 이제 내려와 있어.
어이구, 많이도 들어오네.
어, 세조형 죽을 뻔했구나.
어이구.
어이구, 뭐 이렇게 있어?
한 이십 킬로그램 되겠다, 얼른. 야, 또 많이 나왔다.
어우, 많이 많이.
다음번에는 잠깐만, 이거는
나온 거 없어가지고 그거
이십오짜리.
이거 선물을 하니까 이거 집에 가 드실 거거든요.
아니, 이게 이십만 원짜리
얼음만 넣어드리면 되고.
이거 진짜 보라 종류는 이쁘네.
그 여기 제일 맛있는 거고.
한 박스만.
송이란 게 크다고 맛있는 게 아니고
보라가 맛있다.
모르시는 분들은
이게 확실히 나요.
진짜 그냥 먹을 건데.
사십오만 원짜리.
딴 거 하려면 이거 하는 거.
이거는 저거요.
하지. 벌, 벌,
이십오만 원짜리요. 핫발이
이거 하면 이건 막 십오만 원.
물론 요보다 더, 더 핫발이 이십만 원짜리도 좋아요.
준비되었습니다. 이장님한테 여기에 한번 연락 주시면 됩니다.